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평생 동안 비석을 만들면서 살아가고 있는 석공이 있었습니다. 이 석공은 하루 종일 무릎을 꿇고 온 힘을 다해서 비석을 다듬었습니다. 잘 다듬어진 비석 위에다가 명문을 각인하는 그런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던 한 정치인이 그 석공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나도 다른 사람들의 딱딱한 그 마음을 잘 다듬는 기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과 역사 앞에 자신의 미래를 새겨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있었던 석공이 정치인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생님도 저처럼 무릎을 꿇고 일한다면 가능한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 우리에게 많은 생각들을 하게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전에는 배워서 남주냐라고 하는 그런 말을 많이 했지요. 자신의 출세와 명예와 그리고 권력을 잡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지식이라고 하는 것을 집어넣으려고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말이죠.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 가운데 배워서 남을 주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배워서 남을 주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좋은 사람이고요. 그러한 성도가 좋은 성도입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 혼자 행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 혼자 행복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증거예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 더불어 행했을 때 그것이 진정한 행복인 것입니다. 이러한 행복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섬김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워드 핸드릭스 박사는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더 많은 스타가 아닌 더 많은 종들을 찾으신다. 스타가 아니라 종들을 찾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스타가 되기를 원합니다. 스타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꿈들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죠. 근데 그 꿈속에, 스타가 되기를 바라는 꿈속에 수없이 많은 목회자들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목회자들은 종교적인 정치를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면서 인기를 얻어 스타가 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들을 보면 보이지 아니하는 곳에서 악한 일들이 자꾸 자행이 되어집니다. 그 악한 것을 통해서 인기를 얻고 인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또한 그 악한 것을 덮으려고 해요. 포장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인기 있는 사람이라고, 나는 이처럼 선한 사람이라고 자꾸만 포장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악한 것을 포장한다고 해서 포장이 되나요? 포장이 되지 않아요. 정작 하나님께서 원하고 바라시는 것은 스타가 아닙니다. 스타가 아니라 종들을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며 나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믿음의 종들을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스타로 오셨습니까? 스타로 오지 않으셨어요. 정말 스타가 되어야 하고 모든 영광을 다 받아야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과 같이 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이것이 성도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낮추는 삶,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가운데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을 품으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자기를 비워서 스스로 낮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뜻을 이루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성도들에게 본이 되셨던 그런 분이세요. 선한 목자로서 본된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어떻게 오셨다고요? 섬김을 받으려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대속제물로 내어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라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예수님께서 계셨던 그 자리를 지키며 온전히 믿음을 지켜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 옆에서 끊임없이 가르침을 받았던 사람들 가운데 나는 스타가 되겠노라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사람들이 많아요. 나는 스타가 될 것이다, 높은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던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과거의 문제일까요? 과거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성도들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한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무언가를 요구합니다. 그 요구하는 것이 뭐냐면 자신에게 아들이 두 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두 명의 아들이 있는데 주님께서 이 땅의 왕이 되시고 나시면, 가장 높은 자리에 앉고 나시면 하나는 나의 아들을 주의 좌편에 앉혀주시고 하나는 주님의 우편에 앉혀주십시오 라고 지금 그렇게 청탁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머니만의 문제일까요? 어머니만의 생각일까요?
똑같은 본문이었던 마가복음을 보면 어머니를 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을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말 자체는 뭐냐면 어머니뿐만이 아니라 야고보와 요한도 동일하게 그러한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나라의 왕이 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들이 가장 높은 곳에 앉아서 일 등 공신이 됨으로 말미암아 위엄을 나타내고 스타가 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열 명의 제자들도 지금 분을 내고 있어요. 그럼 왜 분을 내고 있을까요? 똑같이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들도 다 스타가 되고 싶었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우편에 앉고 주님의 좌편에 앉아서 내가 일 등 공신이다, 내가 스타다 라고 하는 것들을 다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야고보와 요한에게 선수를 놓쳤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지금 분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어찌 보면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자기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그 일에만 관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께서 내게 부여해 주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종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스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종입니다. 하나님은 종을 원하셨지 스타를 원하지 아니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 그 어리석은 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들입니다. 정말 내가 믿음 안에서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라면 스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종이 되어 삶의 본을 보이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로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가 해야 할 것은 섬김입니다.
여러분, 섬김이 무엇입니까? 섬김이 뭐죠? 섬김이라고 하는 그런 사전적 의미를 찾아봤더니 잘 모시어 받듦, 힘써 거들어줌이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누군가를 도와주고 받들어주는 것, 그것이 섬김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전적 의미가 있는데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라면 섬김을 더 고차원적인 삶의 형태로 끌고 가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를 받들어주는 거 참 좋은 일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해야 할 그런 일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을 먼저 실천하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낮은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낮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섬김을 위해서 낮아지고 낮은 자리에 앉는 것, 그것이 올바른 섬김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낮아지는 것을 정말 싫어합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해요. 가장 밑바닥에 앉는 거 싫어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내가 가장 높은 자리에 앉고 높은 사람이 되어서 사람들을 군림하며 삶을 살아갈 것이다. 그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현대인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가장 높아지려고 하는 이러한 삶 속에서 진정한 섬김이 나오겠냐라는 것입니다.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성도들도 낮아지는 것을 싫어합니다. 성도들도 가장 낮은 자리에 앉는 것을 싫어합니다. 높아지려고 해요. 왜? 그것이 마치 계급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평신도 싫어합니다. 평신도 지내다가 조금만 있으면 집사가 되길 원하고요. 집사 되다가 조금만 더 있으면 권사가 되길 원하고요. 권사 되고 있다가 조금 있으면 안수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길 원해요. 왜? 그것이 마치 계급처럼 돼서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높은 자리입니까? 아니에요. 오히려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직분의 감당이 무거워지면 무거워질수록 더욱더 섬김의 자리에 앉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성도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에 앉으면 앉을수록 우리는 더 낮아지고 더 겸손해져야 됩니다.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가장 높은 자리에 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군가에게 상처를 줘야 돼요. 누군가를 짓밟아야지만 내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자리가 높은 자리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그 진정한 섬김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더, 오셔서 보여줬던 그 섬김이 온전히 실행되며 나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하지 못해요.
흉내는 낼 수 있겠죠. 흉내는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거 잘 표현하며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야 주변의 사람들이 아우, 저 장로님 너무나 선한 분이시네, 너무나도 좋은 분이시네, 그렇게 칭찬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온전한 섬김이 아니에요. 온전한 섬김이 아닙니다. 성경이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섬김은 낮아지는 거예요. 낮은, 낮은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낮고 낮은 자리에 앉으면 자연스럽게 섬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섬김의 자세 형태 모습으로 끊임없이 누군가를 도와주고 끊임없이 누군가를 높여주는 그러한 일들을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높은 자리에 앉겠다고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세상 사람들인가요? 세상 사람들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로부터 시작된 이 자리 싸움이 열 명 모든 제자들에게까지 다 번지게 됐어요. 서로 시기하면서 분내면서 더 높은 자리에 앉겠다고 지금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 이십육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예수님께서 싸우고 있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그렇게 싸우면 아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높은 자리에 앉고 싶니? 정말 높은 자가 되고 싶니? 그렇다면 섬기는 자가 되어라. 섬기는 자가 되어야지만 높은 자리로 갈 수 있는 은혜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낮은 자리에 앉으십시오. 낮은 자리에 앉으세요. 내가 높아지지 않아도 낮은 자리에 앉아 있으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이것이 하늘의 법칙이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부활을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나 높은 사람입니다. 나 높은 자리에 앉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오히려 낮은 곳에 가서 앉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 막 섬기면서 다닙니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 낮은 자리에 와 있는 높은 분을 아, 왜 그러십니까? 저 높은 곳에 가서 앉으십시오 라고 올려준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진정한 영광 아닌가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것 아닌가요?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누군가의 청함을 받게 된다면 높은 자리에 가지 말고 처음부터 그냥 가장 낮은 자리에, 끝자리에 앉아라. 그것이 좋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가자마자 주변을 한번 싹 살펴봐요. 그리고 아, 나보다 높은 사람이 없네 라고 생각이 되면 가장 먼저 쏜살같이 달려가서 높은 자리에 앉습니다. 떡하니 앉아 있습니다. 내가 이거 청함받은 사람들 중에 가장 최고인 사람이라고 그렇게 의시되면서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그 높은 자리에 앉아 있었던 그 어리석은 사람보다 더 높은 사람이 와보십시오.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요? 주인이 와서 여기는 당신 자리가 아닙니다. 저기 다른 데로 가십시오. 비켜, 비켜, 비키십시오. 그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가장 끝자리에 가서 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버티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진정한 섬김은 낮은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낮은 자가 되어서 섬길 때 오히려 높아지는 은혜를 얻어요. 높아지는 그런 영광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그 영광을 다 버리시고 낮고 낮은 이 자리에 앉으셨어요. 낮고 낮은 이곳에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가장 낮은 곳에 앉으셔서 끊임없이 섬김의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통해서 가장 높은 그 영광의 보좌에 앉으셨습니다. 그러한 본을 보이신 예수님의 삶처럼 부활을 기다리는 모든 성도가 낮은 곳에 앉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위로 우리를 초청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높은 영광의 보좌의 은혜를 받으며 기뻐하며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가 해야 할 것은 희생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희생을 행해야 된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뭐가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하죠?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낮은 곳에 앉아서 섬기는 것도 오늘날 싫어하는 이러한 시대 가운데 누가 종이 되길 원하겠습니까? 누가 가장 낮은 곳에 있는 그런 종이 되길 원하겠습니까?
종에게는 선택권이 없어요. 종은 선택권이 없습니다. 주인이 명령하면 그저 그 명령에 따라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희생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자신의 시간도 희생해야 됩니다. 자신의 육체도 희생해야 됩니다. 자신의 인생도 다 희생해야 됩니다. 때로는 자신의 목숨까지도 다 희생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희생의 대가를 요구하나요? 아니요, 요구하지 않아요. 희생의 대가 자체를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종이기 때문에, 종이어서 그런 거예요. 자신의 목숨을 다하는 그 순간까지도 내가 왜 죽어야 하는지, 내가 왜 저 사람의 명령을 따라서 죽어야 하는지 그것들을 생각하지 않아요. 종으로서 희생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피해의식이 참 많아요. 너무나도 피해의식이 많습니다. 자기가 피해자라고 다 생각해요. 내가 이만큼 너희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했으면 나를 잘 대우, 대우를 해줘야 되는데 왜 이거밖에 대우하지 않냐면서 막 피해의식을 갖습니다. 그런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피해자입니까? 희생의 대가를 바라는 것, 그걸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면서 우리에게 그 대가를 지불하라고 말한다면 여러분 지불할 수 있나요? 우리가 지불할 수 있습니까? 지불 못해요. 지불할 수가 없습니다. 지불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아무런 대가를 요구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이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들어 삶을 살아가는 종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 이십팔 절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어떤 대가를 요구하나요? 대가 요구하지 않습니다. 종으로서 사명받으로서 해야 할 그 일을 마땅히 했을 뿐이다. 그러하게 나는 희생했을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희생을 희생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종이며 하나님께 부여받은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을 다했을 뿐인 거예요. 상처를 주고 혼란을 주는 것이 희생입니까? 그건 희생이 아닙니다. 갈등을 조장하고 분파를 만드는 것, 그것이 희생입니까? 그건 희생이 아닙니다.
부활을 기다리는 것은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인 거예요. 우리가 왜 부활을 기다립니까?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기 때문에 종으로서 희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값없는 그런 모습으로서 그 모든 것들을 다 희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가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는 거 아닌가요? 구원의 기쁨 가운데 감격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 아닌가요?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는 정말 내게 주어진 그 사명, 희생을 통해서 누군가의 상처를 싸매고 하나가 되게 하며 구원의 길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함을 받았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속량함으로 말미암아 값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었어요. 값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의 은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기다리십니까? 그렇다면 낮은 자리에 앉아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자신의 삶을 희생하면서 주의 종으로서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한 믿음의 삶 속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섬김과 사명의 삶, 희생의 삶을 감당함으로 부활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를 높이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누리며 삶을 사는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